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만촌역 아파트 삼십오 평형 B타입 세대를 소개합니다. 공급 면적 약 서른다섯 평, 전용 면적 약 스물다섯 평의 탑상형 two bay 구조이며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양호한 일조권과 단지 조망권을 갖췄습니다. 조경수와 단지 시설, 달구벌대로 등의 조망을 볼 수 있으며 오전부터 오후 시간까지의 일조권을 골고루 받을 수 있어 저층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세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대는 우물천정 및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총 다섯 대, 포세린 아트 월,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 아일랜드, 침니형 후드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광파 오븐, 엔지니어드 스톤 등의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생활하시는데 더욱 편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로 세탁실과 수납 공간으로 사용되어지는 다용도실 공간은 주방 공간 옆에 있어 사용하기 더욱 편리하며 외부 대피 공간이 별도로 설계되었습니다. 대피 공간은 세대 외부에 위치하는데 철제 가림막이 설치되어 더욱 안전해 보이며 하향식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개수대 쪽에 별도의 창문이 설계되어 환기와 맞통풍에 용이해 보이며 상부장에는 라인 조명과 각각의 조명이 매립되어 공간 사용이 더욱 편리해 보였습니다. 탑상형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거실과 주방 사이의 경계가 비교적 여유로워 두 공간의 간섭이 적은 부분은 개인적으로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넓지 않지만 소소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발코니, 드레스룸과 욕실 등으로 구성된 침실 일 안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방향이 동일하여 오후 시간대의 일조권이 좋을 것으로 보이며 발코니에는 전동 세탁물 건조대와 유리난간, 실외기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드레스룸 공간에는 간이 화장대와 서랍장, 선반 등이 설치되었는데 각 선반마다 조명이 매립되어 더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욕실 일 공간은 샤워부스, 세면대와 거울 욕실장 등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었습니다. 단창 구조로 설계된 침실 이 공간은 남동향이며 붙박이장이 별도로 설치되었습니다. 침실 이보다 조금 더 넓은 침실 삼 공간은 어린이 놀이터와 보행자 통로 방면을 볼 수 있고 남동향이라 오전 시간대에 일조권이 더 좋은 편입니다. 욕실 이 공간은 거울 욕실장과 세면대, 욕조 등으로 깔끔하게 구성되었습니다. 현관 출입구는 신발장과 수납장으로 구성되었고 삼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용 승인된 힐스테이트 만촌역 단지는 아파트 총 육백오십팔 세대 총 여섯 개 동, 오피스텔 총 육십 실 총 한 개 동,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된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행정구역상 만촌 이동에 소재하여 배정학군은 동원초등학교이며 명문학군이 인접하고 학원가에 위치하여 우수한 교육환경 입지를 갖춘 최신축 단지입니다. 단지 안에는 국공립 어린이집과 놀이터, 경로당, 독서실, 피트니스 클럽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구성되었고 지하철 이 호선 만촌역 역세권 및 달구벌대로 접하여 편리한 교통환경까지 갖춰 여러가지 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단지 중의 하나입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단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오늘공인중개사사무소 블로그와 유튜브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